엄마와 함께하는 영어동화, 어른을 위한 힐링동화의 이연주입니다. 남들은 다 좋아하고 즐기는 것을 우리 아이만 좋아하지도 않고 잘 하지도 못한다면 부모님의 마음은 답답해질 것 같은데요. 걸음마를 배워나가는 과정에서부터 사실상 무엇인가를 배워나가는 과정은 끊임없는 좌절의 시간이기도 한데요. 수백 번을 넘어지면서 걸음마를 배웠고 뛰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과정도 글을 익히고 노래를 부르고 하는 이 모든 과정이 크고 작은 좌절의 연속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남들보다 조금 느리다 싶으면 아이보다 더 조바심을 내는 것이 부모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주변 아이들과 취미가 다른 아이, 그래서 스스로도 위축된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아이에게 어떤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을지 생각하게 해주는 동화가 있습니다. 제목은 The Crocodile Who Didn't Like Water. 물을 좋아하지 않는 악어 이야기인데요. 먼저 스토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rocodile Who Didn't Like Water. 물을 좋아하지 않았던 악어. 표지에는 정말 악어처럼 생긴 동물이 빨간 튜브를 몸에 차고 물에 들어가기 싫은 듯 한 발만 물에 살짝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물이 한없이 좋았을 악어였어야 하는데요. 정말 무슨 일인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little crocodile. 작은 악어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And this little crocodile didn't like water. 이 작은 크로커다일은 물을 싫어했습니다. 정말 많은 악어들이 욕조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요. 피부색이 조금 연한 crocodile 한 마리는 물 밖에 혼자 서 있습니다. He longed to play with his brothers and sisters. 그는 그의 형제자매들과 당연히 같이 놀고 싶어 했는데요. But they were far too busy with swim club. 그들은 모두 수영을 하기에 아주 바빴습니다. And this little crocodile didn't like swim club. 하지만 이 crocodile은 swim club에 join하는 걸 원하지 않았습니다.
What he really liked was climbing tree. 그가 진짜 좋아하는 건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But nobody else did. 하지만 그 어떤 crocodile도 나무 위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It was lonely having nobody to play with. 아무도 놀아줄 친구가 없다는 건 정말 외로운 일이었습니다. So the little crocodile made a decision. 그래서 이 작은 crocodile은 결심을 하나 했습니다. He had saved up his money from the tooth fairy. 이빨 요정에게서 그동안 모은 돈이 있었습니다. And he knew exactly what to buy with it. 그는 그걸로 뭘 사야 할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정말 뭘 사려는 것이었을까요? The next afternoon, he took his new rubber ring over to the water. 그는 다음날 아침 수영을 위한 튜브를 딱 걸치고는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Today he would play with his brothers and sisters. 오늘 그는 그의 형제 자매들과 같이 놀 수 있게 됐습니다. But he couldn't play ball. 하지만 그는 공놀이도 잘 할 수가 없었고요. Or swim underwater. 물 아래로 내려갈 수도 없었습니다. And although climbing the ladder was fun. 하지만 사다리 위로 타고 올라가는 건 재밌어 했는데요. He just didn't want to jump. 하지만 그는 점프하는 건 정말 원하지 않았습니다. But he didn't want to be alone. 그러나 혼자 있는 건 정말 싫었는데요. So he decided to try one last time. 그래서 그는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물속에 점프하려는 것이었는데요. One, two, two and a half, three 하더니 splash! 그는 물속으로 점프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Glug, glug. 수영은커녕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help! 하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This little crocodile definitely hated water. 이 crocodile은 정말 물을 싫어하는 친구였습니다. It was cold, it was wet, and it was embarrassing. 물은 정말 차갑고 흠뻑 젖게 만들고 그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But then something strange happened. 하지만 얼마 후 아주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His nose began to tickle. 그의 코가 간질간질하기 시작했고요. And the tickle grew and grew and grew until 점점 점점 더 간지러워지더니 아츄! 그는 아주 심한 재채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의 코에서 불이 뿜어 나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불이 뿜어져 나왔는데요. 이를 바라보고 있던 형제 자매 crocodile들은 놀라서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This little crocodile didn't like water because he wasn't a crocodile at all. 그는 물을 싫어했어. 왜냐하면 그는 crocodile이 아니었던 거야. 하고 이들은 말했습니다. He was a dragon. 그는 용이었어. And this little dragon wasn't born to swim. 그리고 이 용은 수영을 하는 동물이 아니야. He was born to breathe fire. 그는 불을 내뿜는 동물이었어. And he was born to fly. 그리고 그는 날아다니는 동물이었다고. 이렇게 말했고요. 형제 자매 crocodile들은 이렇게 멋지게 자란 dragon 용을 타고 하늘 위로 멋지게 날아올랐습니다. 이 스토리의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crocodile 틈에서 dragon으로 자란 이 멋진 친구가 어른이 되어서 또 엄마가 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엄마 dragon은 이제 많은 알들을 낳았는데요. 그 중에서 한 알은 또 다른 알들과 색깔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 엄마 dragon은 The Dragon Who Didn't Like Fire, 불을 좋아하지 않는 dragon이란 책을 읽고 있습니다. 아마도 악어들 틈에서 좌절하면서 dragon으로 성장했던 자신을 생각하면서 또다시 자신이 품은 알들 속에 특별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알이 악어는 아닐까 하는 기대를 하면서 이 책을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 잘 들어보셨나요? 누구나 잘하는 것을 우리 아이가 잘 해내지 못한다면 부모로선 착잡한 마음이 드실 텐데요. 당장엔 남들에 비해서 잘 못하는 것들이 보인다고 해도 나만 잘할 수 있는 멋진 일이 있다는 걸 우리 아이들도 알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나치게 경쟁적인 사회에선 기가 죽거나 좌절하기가 참 쉬운데요. 당장엔 잘 못할 것 같아도 우리 아이만 할 수 있는 멋진 일이 있을 거라고 부모님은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을 격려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누구나 다 잘하는 수영을 못했던 악어, 수영 튜브를 구해보기도 하고 일생에 안 해보던 큰 결심까지 해보았지만 더 큰 좌절감에 빠졌던 것이 악어였습니다. 하지만 입에서 불이 나오고 날아오르기까지 할 수 있었던 그는 드래곤이었습니다. 모두에게 소외되고 용기를 잃었던 악어는 지금 입에서 불을 뿜어대더니만 형제자매 모두를 열기구에 태우고 불을 뿜으며 하늘을 날게 해주는 멋진 드래곤이 되었고요. 자신의 등에 이들 모두를 태워 하늘 높이 날아오르기도 한 최고의 드래곤이 되었습니다. 책 읽기란 문제 해결 과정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많은 책 안에는 문제가 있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있을 뿐 아니라 다 잘 될 거라는 신뢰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하게 되고 또 내일에 대한 건강한 미래관을 갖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스토리, 성경 스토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 아래 결국 해내고 잘 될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 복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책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슬픈 기억이나 아픔 등을 만져주는 힘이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지 않던 악어 이야기를 아이와 함께 읽어보고 우리 아이를 좌절하게 했던 것이 무엇이었을지 아이와 함께 대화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주는 귀한 시간이 있기를, 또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주기만 할 것이 아니라 어려움과 좌절이 찾아올 때마다 희망을 노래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주는 자리에 여러분이 있어 주시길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